어, 간혹 친구들 만나고 그러면은 팀플을 많이 하는 편인데, 일단 기자분들한테 그 소식 듣고 재밌다는 소식 듣고 LOL을 한번 플레이 해보고 싶어서 예, 신세계가 온 듯한, 예, 아, 참 좋아해요. 친구도 좋아하고 저도 마지막까지도 그 누구도 어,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, 워낙 팀플이 중요하다 보니까 어, 최고인 게임인 것 같아요. 예. 한국 서비스가 오픈이 되면 어, 클랜도 많이 활성화될 텐데 각 팀들 간의 어, 치열한 경쟁도 기대가 되고 한번 플레이해보면 어, 빠져나오지 못하지 않을까.